295에 75, 295, 75. 예. 3 백이 필요하다네요. 트레일러에 하나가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drive axle 2개. 그래가지고 지금 3개 3백을 샀어요. 얼마 들었냐면은, 예, 419불이네요. 419불. Tax까지 해가지고죠. 원래 금액은 389불에서. 예, 일단은 그러면 출발하겠습니다. 뭐 짐은 이상이 없네요. 여기 페트로 잠깐 온 길에 간단하게 아침 샌드위치라도 하나 먹으면서 출발하려고. 뭐가 있나? 아, 이게 뭐야. 어우, 터키 다리네. 엄청 크네. 저는 가면서 먹을 거 샌드위치 하나 사야 되겠는데, 먼저 커피를 먼저 하나 뽑아야 되겠구나. 프로고타 Sunrise. 치킨 치즈 샌드위치. 따뜻한 게 나을 것 같은데. 네? 이거는 bread 치킨 샌드위치, 닭가슴살 샌드위치고 다 똑같은 건가? 그릴 치킨 샌드위치. 그냥 간단하게 이거는 치킨 프라이드 스테이크인데, 좀 따뜻한 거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일단 가면서 일단 점심은 또 따로 먹을 거니까. 이게요. 이걸로 먹어야겠다. 베이컨 spice로. 예. 네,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7불 70센트요? 예.
예, 지금 여기는 덴버 콜로라도입니다. 예, 현재 local time은 3시 40분, 오후 3시 40분입니다. 예, 지금 반대편에서는 지금 퇴근하는 차들로 트래픽이 좀 보이네요. 콜로라도 이 도심 지역도 아마 지금 제 생각에 5,000피트가 넘을 거예요. 그러니까 한 1,500m, 해발 1,500m 정도 넘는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는 도시 이름도 이쁘더라고요. 예, 콜로라도 스프링, 그 다음에 이제 오로라 거기 이제 한국 분들이 좀 사시는 것 같은데, 예, TA truck stop도 보이네요. TA. 아, 가스 가격, 디젤 가격이 2불 73센트네요. Cash price가 2불 74. 괜찮은 가격인 것 같네요. 예, 오르막길이네요. 차선 하나 바꿔서 주행을 바꿔서 가야 되나? 그냥 뭐 keep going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자, 65마일로 가니까 이렇게 지금 오른쪽 차선에 있는 차들이 저보다 늦게 가니까 제가 조금 분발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차는 패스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조금 무리해서 패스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기아 8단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이 앞차도 한 4만 파운드 싣고 올라가나 본데요. 예, 초입부터 저러면 안 되는데. 예, 현재 시속 34마일입니다. 아, 이 오른쪽에 있는 컴퍼니 안 좋은데, 아, 예전에 저쪽 컴퍼니 거 물건을 싣고 갔는데, 아, 한 7, 8시간 걸리더라고요, 물건 내리는데. 아, 그래도 짐은 제가 페이퍼 롤은 한 개씩 또 단도리를 잘 해놔서 잘 묶어놔가지고 일단 뭐 오르막 내리막 올라가더라도 그렇게 뭐 걱정은 되지 않습니다. 뭐 안전이 중요하니까. 네, 시속 36마일로 주행하고 있습니다. 36마일이면은 한 55km 정도? 네, 시속 55km입니다. 아, 그래도 여기 콜로라도는 5월 달까지 체인을 소지하고 다녀야 돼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체인도 샀겠다. 자주 이용해야 되겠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라스베가스 쪽으로 물건을 받으면은 좀 무게만 뭐 한 2만만 안 넘으면은, 예, 이쪽 도로를 이용해서 이제 올라가야죠.
한 300, 어저께 계산해 보니까 350마일을 이렇게 돌아서 가더라고요. 밑으로 가면은 40번 쪽으로 해서 아리조나 쪽으로 해서 후버댐 쪽으로 가는 길이 있거든요. 그쪽으로 해서 목적지까지 350마일을 더 도는 한 6시간? 5, 6시간 정도를 운행을 더 해야 돼요. 물론 여기 지금 올라가는 이 길도 가파르기 때문에 여기도 한 3시간 정도, 100마일 정도가 아마 이 가파른 구간일 거예요. 그래도 기상 상태만 좋으면은 기상 상태 좋고 짐 가벼우면은 이쪽 길로 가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시속 35마일로 주행하고 있습니다. 목적지까지는 742마일 남았네요. 좀 엔진 temperature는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한 230도까지 올라가고 있네요. 엔진 temperature도 중요하지만 지금 이게 oil pressure, 엔진 오일 pressure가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Pressure가 너무 낮으면은 엔진의 그 오일이 골고루 입혀지지가 않기 때문에 엔진이 좀 데미지가 좀 갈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기아 8단으로 주행하고 있습니다. 7단입니다. 7단. 34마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체인하고는 전혀 관련 없는 날입니다.
예, 지금 7700피트 높이입니다. 7700피트. 2000m는 뭐 넘는 것 같아요. 해발 2000m가 넘는 고도입니다. 지금 귀가 멍멍해요. 이제 오르락 내리락 할 때. 약 9000만 피트 가까이 올라갈 것 같아요. 앞으로도 한 2000피트 이상 올라갈 겁니다. 엔진 브레이크 써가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예, 53마일, 예, 47마일 정도 내려갑니다. 예, 기아는 8단 유지하고 내려갑니다. 예, 현재 시속 48마일. 예, 6% 그레이드 내리막길이 1마일 남았네요. 예, 엔진 브레이크 소리가 좀 크게 들릴 거예요. 아, 이 차가 마음에 드는 게 이제 엔진 브레이크 지금 1단, 2단이 있는데 3단까지 있는데 진짜 잘 들어요. 엔진 브레이크가.
여기 제가 10여 년 전에 왔을 때는 강가에 이 도로 공사 중이었거든요. 예, 지금 공사가 다 마쳐서 언제 마쳤는지는 모르겠는데, 예, 도로가 잘 정리가 됐네요. 예, 지금 협곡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협곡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히든 밸리. 예, 55마일 존입니다. 조금 길이 좀 험악하다는 거죠. 마일을 얼마 안 주는 게. 예, 눈이 어느 정도 다 녹았네요. 예, 이제 봄이 얼마 안 남았나 봐요. 지금 온도도 45도예요. 화씨 45도. 아, 초록색 인어의 행운이 오는 건지 아직 별탈 없이 잘 가고 있네요. 어우, 노면 상태는 뭐 이해해야죠. 예, 눈 오고 비 오고 얼고 녹고 얼고 녹고를 많이 할 텐데요. 예, 지금 터널 진입하기 전이네요. 예, 터널 진입합니다.
외려 날씨가 덥기까지 해요. 지금 제가 해를 바로 제 몸으로 마주보고 가고 있거든요. 외려 좀 덥습니다. 제 에어컨을 살짝 틀었어요. 화씨 48도면은 영상 한 8도? 8도? 10도 내외 할 것 같은데, 해를 정면으로 보니까 덥네요. 네, sun visor 가리고, 그렇게 하고 주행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아주 그냥 계곡도 정릉 계곡처럼 아주 좋네요. 38분. 저는 도착지까지 38분 남았습니다. 생각 같았으면은 여기 그 오르막에서 내리막까지 다 마무리를 짓고 싶은데 시간이 부족해요. 그래서 중간에 쉬어야 될 것 같아요. Driving time도 꽤 지나갔고요, 지금. 예전에는 저 오른쪽에 있는 계곡에 저런 집들에서 아, 나도 조용하게 살고 싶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 <laughs> 지금 이제 나이가 먹고 그러니까 뭐 시내에서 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마운틴 에반스.
지금 선글라스를 끼고 가다가 그냥 일반 안경으로 지금 바꿔 꼈습니다. 이 계곡 사이를 주행하다 보니까 조금 좀 잘 안 보이네요. 지금 해발 7600피트예요.
예, 현재 시각은 local time 4시 23분입니다. 캘리포니아하고는 1시간 차이 나네요. 목적지까지는 723마일 남았습니다. 목적지에서 Sunset Boulevard, Sunset Avenue, 예, 목적지에서 제 차량 폰타나까지는 한 200마일 조금 넘는 것 같더라고요. 한 3시간 반 거리 되죠. 예, 한 30분만 가면은 저는 차를 세우겠습니다. 오늘은 좀 일찍 세우고요. 내일 아침 일찍 출발하려고 합니다. 내일은 이제 목적지 한 100마일 떨어진 곳까지 한 노스 라스베가스, 예, 그 근처에서 차를 세우려고요. Weigh station이 있었구나. Close겠죠? 공사 중인데. 어휴, 표지판 그 함석을 밟은 것 같은데요. 아, 초록불 받았.
예, 오늘 주행은 여기서 멈춰야 될 것 같아요. 시간이 다 지났거든요. 오늘 한 600, 그래도 40마일 정도 운전한 것 같아요. 한 10시간 10분 정도? 예, 그 정도 운전했네요. 예, 여기는 아직도 뭐 빠져나가려면 꽤 남은 것 같은데, 예, 그럼 내일 아침에도 일찍 출발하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